부산의 한 기업이 KT와 손을 잡고 스마트 구명조끼를 내놨습니다. LTE 중계망을 통해 위치 추적이 가능해져 해상 실종자를 신속하게 구조할 수 있을 것으로 기대됩니다. 박준호 기자입니다.
지난해 1월 경남 거제 1.1km 앞 해상에서 300톤급 어선이 침몰해 선원 3명이 실종됐습니다. 해경이 일대 수십 킬로미터 해역을 수색했지만 실종된 선원들은 끝내 발견되지 않았습니다. 해양 실종자 구조를 위한 골든타임은 최대 3시간 안팎. 실종 사고가 발생했을 때 신속한 구조를 위해 부산의 해양안전장비 기업이 KT와 손잡고 스마트 구명조끼를 내놨습니다. 선원이 물속에 빠지게 되면 구명조끼가 자동으로 팽창하고 조난 알림이가 작동되는 겁니다.
물에 떨어지면 녹으면서 그 구명조끼가 자동으로 CO2가 팽창하게 됩니다. 팽창된 그 부력체 때문에 핀이 자동스럽게 빠지게 되고.
구명조끼에 부착된 조난 알림이는 KT의 LTE 네트워크 망을 이용해 3분마다 GPS 위치를 발송합니다. 휴대전화 앱 등으로 위치 확인이 가능합니다. 구조대나 해경 경비정 등이 위치를 확인하고 수색에 나설 경우 인명구조 가능성이 높아질 것으로 예상됩니다. 실제 조난 알림이를 시범 도입한 한국해양수산연수원에서 모의 실험을 해봤더니 위치가 포착됐습니다.
조난자가 발생해서 현장에서 바로 신호를 보냈을 경우에 저희가 사무실에서 실시간으로 저 시스템을 통해서 모니터링을 할 수 있습니다.
KT는 해안가에서 20km 떨어진 곳까진 LTE망이 가동된다며 해안 도서 지역을 중심으로 중계기 추가 설치를 검토하고 있습니다.
해양 LTE는 그냥 LTE, 일반 LTE 상품과 다르게 coverage를 멀리까지 커버를 할 수 있는 특화된 서비스망입니다.
우리나라에선 해마다 3,000건이 넘는 해상사고가 발생해 100명 안팎이 숨지거나 실종되고 있습니다. 구명조끼를 개발한 업체와 KT는 조난 알림이 신호가 자동으로 해경에 신고될 수 있도록 협의에 나서겠다고 밝혔습니다. MBC 뉴스 박준호입니다.